안녕하세요. 가족들과 행복을 만들어가는 공간, 집을 소개하는 민성하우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일산 지역에 있는 2층 집을 촬영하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바쁘다는 핑계로 맨날 파주 운정에만 촬영했었는데요. 오랜만에 풍산역 360m 거리에 있는 11개 동 대단지 복층 빌라를 촬영하고 왔습니다. 이 단지는 작년 여름쯤에 분양을 했는데요. 처음 분양할 때부터 분양가를 많이 인하해서 아마 빠르게 분양이 된 것 같아요. 이제는 3분의 2 이상 분양됐고요. 잔여 세대 남아있는데, 잔여 세대는 보통 안 좋은 호실들이 남아있는데요. 오늘은 가장 로얄동 로얄층을 촬영하고 왔어요. 대출이 안 나와서 끝까지 이런저런 방법을 모색하다가 결국은 해약 처리된 집인데요. 평생 앞이 막히지 않는 도로를 끼고 있는 4층 복층입니다. 실면적 70평에 방 5개, 화장실 3개 구조라서 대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양시는 더 이상 빌라 허가가 나지 않기 때문에 현재 분양하거나 공사를 하고 있는 집 외에는 더 이상 신규 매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단지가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비교할 수 있는 집들이 아직 그래도 많이 있거든요. 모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빌라의 외관 모습이고요. 예전에 몇 차례 소개했던 단지입니다. 풍산역까지는 360m 거리라서 성인 도보 5분 정도면 전철 탈 수 있는 역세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 가을 겨울쯤에 소개를 했었는데 사람들 보는 눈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먼저 가장 좋은 호실, 전망이 뻥 뚫린 호실들이 먼저 나가요. 근데 오늘 제가 요동 소개할 건데 가장 전면동에 있어서 막힘이 없는데요. 이 동도 분양이 빨리 되었다가 대출이 안 돼서 해약돼서 지금 좀 늦은 감은 있지만 다시 가장 좋은 호실을 분양받을 수 있는 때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5대 정도 할 수 있고요. 앞에 보이는 것처럼 일정 부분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서 건물 아래쪽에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지는 몇 년 전부터 아주 유명했는데 엘리베이터를 앞뒤로 탈 수 있어요. 여기는 계단 없이 탈 수 있고 건물 앞쪽으로 돌아 들어가면 계단 6, 7칸을 타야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른쪽 집은 입주까지 끝냈고요. 왼쪽 호실 남아 있습니다. 코맥스 제품의 번호키, 카드 인식, 지문 인식까지 됩니다. 방화문을 열면 이렇게 보면 현관이 많이 넓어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왼쪽으로 아주 깊숙하게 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왼쪽에도 신발 수납장 키 큰 장으로 3칸 있고요. 여기도 띄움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점검하면서 이 문은 열어놨는데요. 이런 거는 아주 칭찬해 줄 만한 것 같아요. 집에 오래 살면 살수록 묵은 짐들이 늘어나는데 묵은 짐도 보관할 수 있고 아이들 자전거, 유모차, 캠핑 장비까지 모두 보관할 수 있는 전실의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신발 수납장이 추가로 더 있고요. 또 외출하기 전에 정비할 수 있게 아주 큰 거울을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또 벤치 형태입니다. 소개할 집 실사용 면적은 70평이고요. 방 5개, 화장실 3개 구조입니다. 주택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네요. 아주 긴 복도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복도를 따라 나가면 주방과 거실이 나오는데 외부에서 건물 뒤쪽에서 언급했지만 앞쪽에 막힘이 없습니다. 아래쪽에는 2차선 도로가 있고요. 또 동간 이격거리가 있고 저 앞쪽에 일부 녹지가 있어서 상당히 멀게 느껴집니다. 동간거리는. 거실에는 용량이 큰 에어컨과 요즘에 전열교환기 설치하는 빌라들 아주 많죠. 그리고 이 실링팬도 이제는 기본 옵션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 주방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풀옵션을 주는 집인데 AS 기간 때문에 아직 냉장고, 식기세척기 같은 가전제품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여기 나중에 세대의 냉장고 기본 설치 예정입니다. 아래쪽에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이고요. 현재는 2구는 인덕션, 1구는 하이라이트 제품인데요. 가스레인지 선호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있거든요. 교체 수월하게 배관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일러실 겸 세탁실인데 여기가 면적이 상당히 넓어졌어요. 원래 아래층에 방이 4개짜리 구조인데 방 하나를 줄이고 계단실을 만들다 보니까 남는 공간들이 있어서 이 세탁실이 아주 넓어졌습니다. 2구 가스레인지 보조 주방이 있고요. 큰 환기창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독립된 공간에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양쪽으로 환기 채광창과 한쪽에 옷 수납장이 있어요. 여기도 다 에어컨이 있습니다. 이 빌라가 보통의 집들보다 층고가 약간 높습니다. 2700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모든 방에 온도 조절기, 에어컨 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의 모습입니다. 현재 DP가 안 되어 있어서 집이 예쁨이 표현이 조금 안 되는데요. 잘 보시면 아주 실용적인 구조예요. 이게 화장대도 널찍하고요. 아래쪽에는 모두 수납 공간이고 또 오른쪽에는 붙박이장, 보통은 저 시스템 행거만 있을 텐데 여기는 옷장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계절 바뀌어서 철 지난 옷들은 여기에 보관을 하고요. 현재 자주 입는 옷들은 시스템 행거 여기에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길이를 따로 재지는 않았지만 두 분 옷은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여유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고요. 안방 화장실이지만 여기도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있는 작은 방이고요. 이 방도 붙박이장 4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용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욕조는 없는데요. 안쪽에 샤워부스 문까지 있는 욕실이 있습니다. 아래층 소개는 끝났고요. 두 개의 방과 거실이 별도로 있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거실이 6m가 넘어요. 아주 넓은 거실이고, 그리고 층고도 제가 층고가 제 머리가 닿지 않기 때문에 따로 재진 않았는데 이쪽이 가장 낮은데 제가 손을 약간 뻗어 올려야 닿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아주 잘 되고요. 집 면적이 좋다 보니까 위층에도 주방을 꽤 넓게 만들었어요. 여기 빈 공간에는 냉장고 한 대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구 전기레인지 설치 예정이고요. 환기창은 따로 없는데 이거 열어놓고 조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층에 화장실이 욕조가 없어서 살짝 아쉬웠는데 여기 화장실이 상당히 넓어서 요즘에 대형 마트에 가면 이동식 욕조 사이즈별로 다 구매할 수 있거든요. 바닥 요 타일이 300짜리니까 아주 큰 욕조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 창문도 있고요. 여기 층고도 좋고 방 사이즈가 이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 작은 방이고 반대편에는 아주 큰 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다락층에는 벽걸이 에어컨 많이 다는데 여기는 층고가 높아서 그리고 가격도 훨씬 더 비싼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했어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이 방 사이즈 아주 좋죠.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왼쪽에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있지만 이 전면에는 환기 채광이 가능한 아주 큰 창이 있어서 사용하셔도 굉장히 쾌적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온전히 방 5개짜리 복층 빌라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온도 조절기 다 설치 예정이에요. 그리고 면적 차이로 생기는 베란다인데요. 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게 수도, 전기 다 뽑아놨고 위쪽에 그늘막 정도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길이도 길고 옆쪽에 약간의 다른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 일정 부분은 텃밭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산 역세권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소개했습니다. 일산 지역은 더 이상 빌라 허가가 나지 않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 몇 남지 않은 복층인 것 같은데 아직 비교할 수 있는 집들이 더 많이 남아 있으니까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비교할 수 있는 집들까지 모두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